안녕하세요. 원더굿라이프 송철입니다. 아우디가 상당히 바쁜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공개된 완전 신차 에이 파이브, 큐 파이브는 물론이고 전기 신차인 큐 식스 이트론과 에이 식스 이트론까지 굵직한 주력 차종을 네 가지나 선보였죠. 최근 스파이 샷을 바탕으로 러시아 자동차 전문 매체에서 곧 등장할 컴팩트 에스유브이 큐 쓰리의 완전 신형 예상도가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를 잡기 위해 개발된 에이 포의 후속 차량인 신형 에이 파이브 역시 환경부 인증 작업을 시작하며 내년 상반기 국내 출시를 예고했습니다. 이렇게 신차 출시를 서두르는 이유는 독삼사로 불리곤 있지만 비엠더블유와 벤츠가 수입차 시장 일, 이 위를 다투며 치열하게 경쟁하는 것과는 달리 아우디는 구월 기준 수입차 판매량에서 브랜드 순위 육 위를 기록하며 부진한 탓입니다. 그런 중에도 큐 투의 경우 이십삼 퍼센트 할인을 통해 실구입가가 삼천백오십만 원 수준으로 낮아졌고 옵션 차이가 있긴 하지만 국산 컴팩트 에스유브이인 코나 상급 트림보다도 저렴해지면서 잔여 물량이 모두 완판되었습니다. 네, 결국엔 가성비만 좋다면 아우디의 판매량도 충분히 살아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셈인데요. 그래서일까요? 이번 달에는 에이 포와 에이 파이브 등 몇 가지 모델의 할인율을 대폭 올리며 시장 공략에 나섰습니다. 시월엔 무려 삼십 점 오 퍼센트까지 할인하는 차량도 등장했는데요. 시월 아우디 할인율 상위 열세 개 차종을 바로 안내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같은 차종이라도 연식과 엔진 유종에 따라 할인율 차이가 있고 할인율은 수시로 변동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차종이 있으시다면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 주시면 문의 당시 최고 할인율과 구입 가능한 재고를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월 아우디 할인율 순위 지금 바로 보시죠. 시월 아우디 할인율 십삼 위는 에이 세븐입니다. 이십삼 년식 오오 티에프에스아이 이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구천구백팔십오만 원이지만 아우디 금융 이용 시 구 퍼센트 팔백구십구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구천팔십육만 원입니다. 지난달 대비 사백만 원 내려갔습니다. 현재 모델은 이십 년 삼월 국내 출시된 이 세대 모델입니다. 포도어 쿠페 스타일 세단 중 디자인 평가가 가장 좋은 모델로 경쟁 모델로는 벤츠 씨엘에스가 있는데 벤츠의 고가 정책으로 인해 현재 실구입가 차이는 많이 나는 편입니다. 오오 티에프에스아이 이 콰트로 모델은 국내 에이 세븐 라인업 중 유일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로 합산 출력 삼백육십칠 마력, 합산 토크 오십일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발휘하며 합산 연비는 고속은 무려 리터당 십칠 점 이 킬로미터, 복합 리터당 십오 점 칠 킬로미터로 상당히 좋은 연비를 보여주는 점이 특징입니다. 또한 사십칠 킬로미터의 거리는 전기차처럼 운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택의 완속 충전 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다면 스타일과 성능, 연비 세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모델입니다. 장거리 항속 연비의 강점을 보이는 디젤 모델의 경우는 할인율이 더 높습니다. 이십삼 년식 사오 티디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구천육백십구만 원이지만 아우디 금융 이용 시 십삼 퍼센트 천이백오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팔천삼백육십구만 원입니다. 지난달과 변동은 없습니다. 최근 할인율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원하시는 옵션, 색상의 재고가 있다면 에이 세븐은 구매 타이밍입니다. 아우디 할인율 십이 위는 큐 에잇입니다. 이십삼 년식 사오 티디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일억 천백사십팔만 원이지만 아우디 금융 이용 시 십이 퍼센트 천삼백삼십팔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구천팔백십만 원입니다. 실구입가가 지난달 대비 육백육십팔만 원 올라갔습니다. 아무래도 폭스바겐 투아렉을 의식한 할인 정책으로 보이는데요. 할인율이 대폭 축소되었기 때문에 큐 에잇을 구입하실 분들은 조금 더 기다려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우디 할인율 십일 위는 큐 세븐입니다. 이십삼 년식 사오 티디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일억 칠백구십팔만 원이지만 아우디 금융이용 시 십사 퍼센트 천오백십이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구천이백팔십육만 원입니다. 지난달 대비 실구입가가 육백사십칠만 원 올라갔습니다. 현재 판매되는 모델은 이 세대 페이스리프트 모델로 국내에는 이천이십 년 삼월 출시되었습니다. 엠엘비 에보 플랫폼이 적용된 차량으로 람보르기니 우루스, 벤틀리 벤테이가, 포르쉐 카이엔 등 최상급 에스유브이들과 같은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큐 에잇과 마찬가지로 시월 할인율이 구월 대비 축소되었기 때문에 구입 타이밍은 조금 더 기다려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우디 할인율 십 위는 이십사 년식 에이 식스입니다. 이십사 년식 사오 티에프에스아이 프리미엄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칠천구백오십만 원이지만 아우디 금융이용 시 십칠 퍼센트 천삼백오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육천육백만 원입니다. 아우디 할인율 구 위는 아우디 에이포입니다. 포 이십삼 년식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오천사백오십사만 원이지만 아우디 금융이용 시 이십 퍼센트 천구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사천삼백육십사만 원입니다. 지난달 대비 사백삼십육만 원 내려갔습니다. 에이포의 경우 일 년 내 최대 할인율인 이십 퍼센트의 할인을 실시하기 때문에 평소 D세그먼트 세단을 고려 중이셨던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기본형 트림은 사천만 원 초반대 구입이 가능할 정도로 가성비가 뛰어난 것이 특징인데, 다만 트림별 재고 상황은 실시간으로 변동되기 때문에 구입 가능 재고는 문의를 통해 확인 부탁드립니다. 아우디 할인율 팔 위는 에이파이브입니다. 에이파이브 이십삼 년식 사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스포트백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칠천백십사만 원이지만 아우디 금융이용 시 이십 퍼센트 천사백이십삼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오천육백구십일만 원입니다. 지난달 대비 오백육십구만 원 내려갔습니다. 기본 투도어 쿠페 모델을 기반으로 frameless 파이브도어 모델로 파생되었으며 전륜구동 기반의 사륜구동 방식인 콰트로 모델입니다. 아우디 콰트로, 즉 사륜구동의 안정감 있는 주행감이 강점이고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과 자동 칠 단 변속기 조합으로 제로백은 육 점 팔 초입니다. 실구입가 기준 아래급인 벤츠 씨엘에이보다 저렴하고 동급인 비엠더블유 사 시리즈보다도 구입가가 낮은 점이 장점입니다. 아우디 할인율 칠 위는 할인율이 대폭 올라간 큐 파이브입니다. 큐 파이브 사십 티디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칠천오백구십이만 원이지만 이십 퍼센트 천오백십팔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육천칠십사만 원입니다. 지난달 대비 육백칠만 원 내려갔습니다. 현재 판매되는 모델은 국내 기준 이천이십 년에 출시된 이 세대 모델입니다. 아우디가 자랑하는 이 점 영 티디아이 엔진에 칠 단 S트로닉 자동 변속기가 매칭되어 최고 출력 이백사 마력, 최대 토크는 사십 점 칠팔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발휘합니다. 제로백은 칠 점 육 초로 디젤 에스유브이 치곤 준수한 편이고 콰트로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 상시 사륜구동이 적용된 것이 특징입니다. 상시 사륜구동이 적용되었음에도 복합연비 리터당 십이 점 팔 킬로미터, 고속연비 리터당 십사 점 구 킬로미터의 준수한 연비를 나타내는 점이 강점입니다. 할인율 또한 일 년 중 가장 높은 이십 퍼센트를 기록했기 때문에 큐 파이브는 이번 달 구입을 추천드립니다. 아우디 할인율 육 위는 고성능 모델 에스큐 파이브입니다. 이십삼 년식 에스큐 파이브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구천육백구십일만 원이지만 이십 퍼센트 천구백삼십팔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칠천칠백오십삼만 원입니다. 지난달 대비 칠백칠십육만 원 내려갔습니다. 에스큐 파이브 또한 역대급 할인으로 원하시는 재고가 있다면 이번 달 구입을 추천드립니다. 아우디 할인율 오 위는 에이 식스 이십삼 년식입니다. 이십삼 년식 사오 티에프에스아이 프리미엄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칠천팔백이십육만 원이지만 이십삼 퍼센트 천팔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육천이십육만 원입니다. 아우디에선 할인율이 높은 에이 식스 이십삼 년식을 추천드린다면 국산차에선 파격적인 조건의 그랜저 장기 렌트를 추천드립니다. 그랜저 이십사 개월 조건은 기존엔 팔구십만 원대였지만 반납형 기준 사십팔 개월보다 저렴한 오십구만 원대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국산차 장기 렌트 문의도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아우디 할인율 사 위는 이십삼 년식 에스 식스입니다. 이십삼 년식 에스 식스 티디아이 콰트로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일억 천육백칠십팔만 원이지만 아우디 금융 이용 시 이십오 퍼센트 이천구백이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팔천칠백오십팔만 원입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전자식 서스펜션인 댐핑 컨트롤, 뱅앤올룹슨 오디오 등 아우디가 자랑하는 기술이 대부분 녹아있고 엔진 또한 포르쉐에도 적용된 고성능 엔진을 사용하기 때문에 브랜드 value보다는 가격 대비 고스펙 세단을 원하신다면 추천드립니다. 아우디 할인율 삼 위는 아우디의 기함 에이 에잇입니다. 이십삼 년식 오십 티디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일억 사천사백사십만 원이지만 아우디 금융 이용 시 이십오 점 오 퍼센트 삼천육백팔십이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일억 칠백오십팔만 원입니다. 지난달 대비 천육백육십일만 원 내려갔습니다. 에이 에잇 또한 역대급 할인으로 관심을 가져보셔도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우디 할인율 이 위는 에스유브이 전기차인 이트론입니다. 이십삼 년식 이트론 오 콰트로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일억 천칠백십이만 원이지만 아우디 금융 이용 시 무려 이십구 점 오 퍼센트 삼천사백오십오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팔천이백오십칠만 원입니다. 이트론 S 또한 동일한 할인율이 적용됩니다. 이십삼 년식 이트론 S 콰트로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일억 삼천칠백이십이만 원이지만 아우디 금융 이용 시 이십구 점 오 퍼센트 사천사십칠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구천육백칠십오만 원입니다. 아우디 할인율 일 위는 이트론 지티입니다. 이십이 년식 이트론 지티 콰트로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일억 사천삼백삼십이만 원이지만 삼십 점 오 퍼센트 사천삼백칠십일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구천구백육십일만 원입니다. 지난달 대비 팔백육십만 원 내려갔습니다. 고성능 모델 알에스 이트론 지티도 할인율은 동일합니다. 이십이 년식 알에스 이트론 지티 콰트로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이억 육백삼십이만 원이지만 무려 삼십 점 오 퍼센트 육천이백구십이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일억 사천삼백사십만 원입니다. 지난달 대비 천이백삼십팔만 원 내려갔습니다. 이트론 지티와 알에스 이트론 지티는 고성능 전기차로 각광을 받고 있는 포르쉐 타이칸과 플랫폼을 공유하는 형제 차량입니다. 이트론 지티는 합산 출력 사백칠십육 마력, 최대 토크 육십사 점 삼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발휘해 제로백은 부스트 모드 시 사 점 일 초이고 고성능 모델인 알에스 이트론 지티는 합산 출력 오백구십팔 마력, 제로백은 부스트 모드 시 삼 점 삼 초입니다. 리막의 팔백 볼트 시스템을 탑재해 충전 속도는 최대 이백칠십 킬로와트로 동급 전기차 중 가장 빠르며 국내 출시 전인 페리 모델은 삼백이십 킬로와트로 더욱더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정리드리면 시월엔 큐 파이브, 에이 포, 에이 파이브, 에이 에잇의 할인율이 대폭 올라 원하시는 재고가 있다면 구입을 추천드리고요. 에이 식스 이십삼 년식 가솔린의 조건도 괜찮습니다. 고성능 전기차를 원하신다면 이트론 지티도 고려해보시길 바랍니다. 다만 큐 세븐, 큐 에잇 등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모델들의 할인율이 많이 축소되어 위 모델들은 조금 더 기다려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우디를 비롯한 수입차의 할인율은 수시로 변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면밀히 조사해 영상으로 소개드리겠습니다. 수입차, 국산차 어떤 차량이라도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원더굿라이프 송무철이었습니다.